이별 후 첫 24시간 대부분의 사람들이 본능적으로 하는 이 행동 때문에 회복이 몇 주 길게는 몇 달씩 늦어집니다. 지금 이걸 하고 있다면 당신이 약해서가 아니라 뇌가 정상 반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별 직후 24시간 뇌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까? 이별 직후 뇌는 사랑이 끝났다고 인식하지 않습니다. 심리학적으로 보면 이별은 상실 스트레스이자 익숙한 대상이 사라진 보상 시스템 붕괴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뇌는 계속 그 사람을 다시 떠올리게 하는 행동을 무의식적으로 반복하게 만듭니다. 회복을 가장 늦추는 행동, 헤어진 이유를 계속 되짚는 행동. 그때 내가 왜 그 말을 했지? 그때 참았으면 달라졌을까? 내가 더 잘했으면 붙잡았을까? 이건 성찰이 아니라 심리학적으로는 반추 rumination라고 부릅니다. 반추는 감정을 정리하지 않고 같은 고통을 계속 재생시키는 사고 패턴입니다. 왜 이 행동이 회복을 늦출까? 반추가 반복되면 뇌는 이별을 이미 끝난 사건이 아니라 아직 해결해야 할 문제로 저장합니다. 그래서 감정은 진정되지 않고 계속 현재형으로 유지됩니다. 생각이 많아서 힘든 게 아니라 같은 생각을 반복해서 힘든 겁니다. 대신 해야 할 행동. 이별 24시간 리셋 행동. 지금 당장 이렇게 하세요. 1종이에 딱 한 줄만 적습니다. 우리는 끝났다. 2. 그 아래에 한 줄 더. 오늘은 원인 분석을 하지 않는다. 3. 24시간 동안 이유 분석 안 하기. 후에 시뮬레이션 안 하기. 가정 질문 안 하기. 대신 샤워, 식사, 잠 같은 몸 기반 행동만 허용. 많은 사람들이 이별 후 바로 이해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회복은 이해에서 오는 게 아니라 생각을 멈출 수 있을 때 시작됩니다. 헤어진 지 24시간 당신이 해야 할 일은 정리하는 게 아니라 더 이상 상처를 반복 재생하지 않는 것입니다.